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하느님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제가 당신 팔의 능력을, 당신의 위력을 앞으로 올 모든 세대에 전할 때까지. 노년에 마주할 수밖에 없는 고독을 견디고 죽음을 넘어선 희망을 꿈꾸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 곁에 가장 가까이 계신 하느님을 믿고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늙은 나이에도 줄곧 성전에 머물러 기도하다가 결국 아기 예수님을 만난 시메온과 한나처럼 말입니다. 너희는 늙어가도 나는 한결같다. 너희가 백발이 되어도 나는 너희를 지고 간다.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안고 간다. 내가 지고 가고 내가 구해낸다.